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사 절, 이십 절까지 말씀. 날샘 교재 이십 면 먼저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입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다 함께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이 새벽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새벽 성도들 가운데 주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의 아브라함은 세월이 흘러서 거동이 힘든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복을 많이 받았는데요. 아직 자손의 축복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이삭이 마흔 살이 가까이 되었는데 아직 결혼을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의 신부감을 찾고자 하는데요. 그는 당장 며느리를 쉽게 구하기 위해 가나안과 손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죄로 인해 심판받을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빈손으로 돌아와도 좋다고 하면서 자신이 신임하는 늙은 종을 메소포타미아로 보냅니다. 이 늙은 종은 아브라함이 과거에 양자로 삼으려고 했던 엘리에셀로 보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의도적으로 이 종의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에셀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가 아브라함의 전 재산의 관리라, 관리자라는 점과 절대적인 신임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보통 장거리 여행을 할 때 젊고 건강한 종을 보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늙은 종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오랜 경험에서 나온 판단력과 신앙심을 고려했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볼 때 아브라함은 이삭의 신부감을 찾는 일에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을 보낸 것입니다. 자, 내용 관찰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지시를 받아 떠난 종이 도착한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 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아멘. 아브라함은 종에게 막대한 양의 여행 물품을 준비시켜서 보냈는데요. 여기에 낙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낙타는 매우 큰 재산에 속했는데요. 열 마리를 보냈답니다. 아브라함은 낙타에 모든 좋은 것을 실었는데요. 이 물건들은 신부를 맞이하기 위한 예물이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종은 헤브론에서 출발해서 메토, 메소포타미아의 나홀의 성에 도착합니다. 이 학자들에 따르면 이 나홀의 성은 유프라테스 강 건너 하란 지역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하란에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 헤브론에서 하, 어, 나홀의 성까지, 하란까지 약 거리가 팔백 킬로미터가 됩니다. 아주 먼 거리입니다. 종은 아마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여행을 했을 겁니다. 말이 한 달이지 굉장히 힘든 여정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이 나홀의 성인데요. 어, 이 나홀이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의 할아버지의 이름이고 아브라함의 친동생의 이름이 나홀입니다. 그래서 이 나홀의 성은 아마도 나홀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거주하면서 그의 이름을 따라 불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종은 이삭의 신부감을 찾기 위해 굉장히 먼 거리를 이동한 것이죠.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우물 곁에서 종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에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를 베푸심을 내가 알았나이다. 아멘. 종은 저녁이 되자 낙타들을 성밖 우물 곁으로 끌고 갔습니다. 지친 낙타들에게 물을 먹이기 위함이었습니다. 보통 나그네는 물을 얻어 먹어야 하는데요. 그는 우물 곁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매우 구체적인데요. 그는 최고의 신부감이 될 여자의 조건으로 매우 친절한 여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기서 종의 관심은 신부감의 고운 마음씨입니다. 먼저는 목마른 자신에게 물을 달라고 부탁했을 때 들어주는 그 여자, 그리고 부탁하지 않았는데도 낙타에게 물을 주면 그 여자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신부감으로 여기겠다는 겁니다. 그 당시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물을 길어서 짐승에게 먹이는 것은 매우 흔한 풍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낙타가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열 마리나 되는 이 낙타에게 물을 먹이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종이 제시한 시험은 일반적으로 통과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정말로 배려심이 깊지 않은 이상 하기 힘든 일이었던 것이죠. 연구와 묵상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왜 중요한 결정에 앞서 하나님께 징표를 구합니까? 제가 아래 길잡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주인의 지시를 따라 먼 길을 떠나 열 마리의 낙타를 이끌고 나홀의 성에 도착합니다. 고된 여정 끝에 그는 성밖 우물가에 앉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깨닫고 구체적인 징표를 간구합니다. 그때 리브가가 나타나 물을 달라는 종의 요청에 즉시 응하며 넘치는 친절과 섬김으로 낙타들이 충분히 마실 때까지 물을 길러 올리는 헌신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낙타는 한 번에 많은 물을 마시기 때문에 열 마리 낙타에게 물을 주기 위해서는 아무리 적게 잡아도 열 번에서 스무 번 이상 물을 길어야 합니다. 이러한 수고를 기꺼이 감당할 여인은 헌신적이고 너그러운 마음씨를 가진 사람일 것입니다. 리브가의 반응은 종이 기도를 구했, 기도를 구했던 징표와 일, 정확히 일치했고, 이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진행된 필연적인 만남이자 이끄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도우시는 손길이 보입니다. 오늘 하루 내 뜻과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됩시다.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 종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징표를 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떤 여자가 이삭의 아내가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어떤 인간적인 조건을 보고 판단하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결국 종이 징표를 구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느낀 점을 보겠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판단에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인도하심을 구한 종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아브라함의 종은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그는 어, 마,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어떤 우연한 만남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에 의한 만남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는 이삭의 신부감을 만나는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시도록 믿음으로 맡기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의 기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가 무언가를 결정하고 하나님께 이루어 달라고 기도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영적인 대화인데요. 대화하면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는데 우리의 기도가 어떻습니까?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만 잔뜩 이야기하고 끝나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기도 응답 정해놓고 그것만 해달라고 혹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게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떤 기도를 드립니까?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런데 예수님도 처음부터 이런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뜻을 먼저 구했습니다. 하나님, 매우 힘들고 괴롭습니다. 이 고난의 잔이 할 수만 있다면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에 예수님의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올봄에 대신방을 하고 있는데 한 가정의 기도 제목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보통 이 가정의 기도 제목이 어떻습니까? 우리 가정이 믿음 안에서 잘 지내게 해주세요. 가족들의 건강, 그리고 믿지 않는 가족들의 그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 요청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아니면 자녀들이 정말 신앙적으로 잘 자라게 해달라고, 우리 가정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해결해달라고 기도 요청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한 집사님 가정의 기도 제목이 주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거예요. 기도 제목 더 없으시냐니까 없으시다는 거예요. 제가 이 집사님의 얼굴 딱 봤는데 엄청나게 많이 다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 이 집사님의 가정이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집사님, 왜 이런 기도 제목으로 저에게 기도 요청을 하십니까? 라니까 처음에는 이 집사님도 자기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해결해 달라고 막 기도했대요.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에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을 만났는데 또 다른 고난을 만나니까 막 불평이 나오고 하나님께 원망이 나오다가 하나님이 어느 순간 깨닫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모든 것을 맡기자. 그렇게 기도하자. 그때부터 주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일을 두고 맡긴다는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기도하면서 그 일을 하나님께 정말로 맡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의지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내 판단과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어떤 일을 맡기, 맡기든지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결단과 적용을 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기도를 통해 응답받았던 적은 언제입니까? 오늘 해야 할 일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은혜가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사랑, 자비, 친절과 같이 상대에게 호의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헤세드는 어떤 막연한 호의나 친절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을 성실하게 지켜달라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간구입니다. 그래서 종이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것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께 그 신실함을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 응답 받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으려면 내 정욕을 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내 뜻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되도록 바꿔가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요, 하나님 입장에서도 그 일을 하시려고 했으니까 곧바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보세요. 이 엘리에셀의 기도가 끝나기 전에 누구를 만납니까? 리브가를 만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아멘. 리브가는 나중에 이삭의 아내가 되죠. 종의 기도가 끝나기 전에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응답으로 꼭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지역사회의 자랑과 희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의 생명과 사랑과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에게 영적 능력과 건강을 주소서. 교역자들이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당회원과 재직들이 능력 있게 헌신하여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청년들이 비전을 품고 나라와 교회의 기둥으로 세워지게 하소서. 교회 학교가 든든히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 일꾼을 양육하게 하소서. 예일 어린이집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탁월하게 운영되게 하소서. 오산 남부 종합사회복지관을 정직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운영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성급하게 내 뜻과 내 방법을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 지식과 내가 가진 경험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옵소서. 항상 먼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신실하게 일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어떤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여기 모인 새벽 성도들 위해와 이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꿈이 있고 행복한 오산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다 결정해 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가 영혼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가 파송 협력하는 선교사님들 위해 또한 오늘도 여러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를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과 한국교회를 위해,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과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과 성령 충만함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 이 하나님의 전을 이끌어 주시고 함께 찬송하고 말씀.